웃겨? 왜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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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 새끼 말했어요. 아, 아니야. 나 아니야.
웃겨 웃겨.
잠시만요.
곤란합니다. 저희가 승리하고 돌아오는 길이라서요.
두 개. 아, 두 개. 그치. 이것도 해야지. 어. 겨울 간식. 그러니까요.
내가 볼 때 내가 뭐 잘못했냐고.
그러니까요, 그러니까. 어, 겨울철 좋아하는 간식.
아이고, 내가 술하게
간식이라기보다는 좀 약간 따끈따끈한 국물류를 되게 좋아해요. 칼국수라든지 좀 국밥이라든지 이런. 고등학교 졸업식 때가 기억나죠. 그때 처음으로 이제 그래도 고등학교 졸업한다고 정장 입고, 네, 코트도 딱 입고, 그리고 동네 미용실 가서 머리 그 스타일링도 좀 받고 졸업식을 했던 게 또 기억이 나네요. 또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.
발견하기 전에 저기 대상 쪽에 민준 감독님 대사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.
공에다 뽀뽀하는 사람이 있어? 아, 진짜 했어요?
외국 애들은 많이.